진짜 올라갔다. 샤코 미드고.
그런 거 그냥 점멸, 점멸로 잡아도 되긴 하는데.
퍼스트 블러드.
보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음.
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렌즈 바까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스킨 예쁘다. 캐틀. 트트트트. 다리우스 빼면 상대적으로 쟤네는 몸이 되게 약해가지고 싸움은 할만할 듯? Q각, Q각. 좋아요.
그냥 걸어나갔잖아. 텔 안 쓰고.
응, 응. Q각. 까비. 여기,
디코 진짜 느린 것 같은데?
어?
디코 시간차가 있다, 확실히.
음. Q각! 아, 이즈가 나 너무 많이 때렸어. Q 오 초, Q 오 초, Q 이 초. 여기! 아, 그래도 비전 뺐다.
시야가 없어가지고 시야를 뺏기면 싸울 수가 없어.
신짜와 아래 동산이거든. 이거 이번 턴에 땡겨도 됨. 근데 땡길 생각이 없네. 슬로우 푸시. 이거 내가 먹을게. 탱크 내가 먹을게. 먹으러 나오. 으! 잘못했어요. 아! 괜히 가서 쳐맞아줬네. 아. Q.
아, 너무 아파.
진짜 올라갔다. 샤코 미드고.
그런 거 그냥 점멸, 점멸로 잡아도 되긴 하는데.
보임. 어땠어?
응, 좋았어.
아, 심심한데 반응. 아주 좋진 않았나 본데.
정신이, 나 지금 내 방금 플레이 복귀하고 있었어. 어떻게 된 건지.
오케이.
나도 좀 멍, 정신없이 플레이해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어, 이즈가 앞점멸을 타고 내가 쉴드 쓰면서 이큐 한 거를 너가 점멸로 이즈를 스네어 건, 속박 건 건가?
음.
어, 맞네. 속박 걸고 내가 부시에 들어가서 마무리하고.
뭐야 얘. 야, 너 집탐 잡아주려고 민 거야.
결과만 보면은 잘한 건 잘한 건데 그 리플 한번 볼 수 있으면 봐야겠다. 더 좋아 좋게 할 수가 있었던 방법이 있는.
아이고.
오호.
얘 좀 도와줘라. 미는 라인 있잖여. 아이고. 아이고, 진짜 죽는다!
부시 들어가 주세요. 어, 나이스. 비전 뺐고.
슬로우?
아이, 개 때리네.
카르마가 잘 못하네.
가가가. 속박.
어, 평타, 평타.
와, 뭐야, 이거.
어, 어, 안 돼. 쫓아가서 잡아, 쫓아가서 잡아.
아, 미안해. 이거 Q를 못 맞췄네? Q 맞췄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어, 라인이 안 좋다.
음. 이럴 때는 밀고 집 갔어야겠다. 어, 그치, 그치, 그치. 맛있는 갱각이지요? 아, 집어 던져버렸지요? 샤코 내려올 수 있거든?
나도 바꿔야겠다.
음. 이거는 빡푸시 해주면 좋아. 카정 치고 있어서.
아니야, 카정 끝났어.
그러네. 그럼 이제 슬로우 푸시. 당겨지게 돌 거야?
음,
오케이.
그래야 그랩 한 방에 죽일 수 있어. 끝까지 쫓아가면 저거, 저거.
아우.
아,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미니언이 너무 없어, 이제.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어디야? 죽었네? 왜 저렇게 계속 무리하지? 음. 궁 되거든?
음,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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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궁.
하고, 땅, 빵 뜨면 Q. 스네어.
좋아요. 여기까지.
조금 내가 좀 실수가 있었다. 더블 킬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샤코 보이건, 보였거든? 없네? 밀고지?
음, 밀고 채굴 좀 하고 두 칸 먹어야겠다.
음.
다 못 먹는.
나오면? 박자.
음,
캐트. 아이, 카르마, 카르마.
나이스.
저만은 괜히 쓴 것 같다.
아니, 잘 썼어.
그래?
나이스.
아우씨.
안 죽어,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샤코 저 위에 있네.
응. 난 이제 가야 돼. 나이스. 적 bottom 개망했고.
템이 달달하게 나왔다.
이거 아까 판이랑 완전 반대됐는데? 상황이?
첫 번째 판?
아니, 직전 판이랑. 직전 판 우리 라인전 개발리고 있었잖아.
점판
<laughs>
맞나?
응.
점판이 뭐였지? 상대가? 긴 하던 판에서 개발한 건 만- 기억나는데 전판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거, 이거, 이거 도와줘.
이거 치는데?
이러면 양쪽, 양쪽 다 못 가는데, 나.
음.
잘한다, 잘한다. <laughs> 이 시야 따라 못 온다. <laughs> 왔다가 그래 맞을까봐.
라스리안 온비.
나이스. 샤코 여기. 요, 여기. 이거 와드인가, 이거? 아니네.
어, 와드인 거, 와드인 거 같아.
삼거리?
왜냐면 여기다가 저거 카르마가 Q를 쏘는 걸 봐서는 거기서 빠지는 걸 보고 쓴 것 같아. 헝거리 부시는 핑화로 지금 없는 게 확인이 되니.
이거 받고 집 가자.
왜? 마, 마, 없어서?
와드, 와드 다 썼어. 예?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도, 얘도 잡아. 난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Good.
더블 킬.
좋은데요.
되었습니다.
타워를 깨야겠네.
미, 미드가 개 터지는데? 샤코 내려오는 거 보고, 여기.
또 만피고.
아, 이래도 못 사네. 나도 집 다시 가야겠다, 이러면. 솔라리 사, 그냥. 나 궁, 궁 이십 초. 여기, 여기 붙어줘 볼래?
밀자.
곧 포탑 방패가
어, 딱 밀자.
어, 오케이.
사라집니다.
그냥 타워 피 얼마 없으니까 쪼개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을게. 여기 카르마.
음,
깨지는 타이밍에 Q 걸 생각. 아, 때려줘!
파괴했습니다.
궁 돌았어.
전장의 지배.
나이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것도 빨리 쪼개야겠다.
흐웨이 안 보인다. 흐웨이 나왔고. 샤코 top. 이거 깨도 됨.
파괴.
응.
집 가장.
야, 십오 분도 안 되는데 이코가 나왔네.
어? 집 끊김! 나 집 끊김! 아!
저를 끝까지 쫓아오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가고는 있어.
게이드. 통! 까비. 와, 후, 흐웨이 개잘 컸다.
전설의 출현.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짜오, 짜오 어딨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ood. 이거 전령 같이 쳐주면 좋을 듯? 아니, 미친놈아, 이거 치라고. 진짜 뭐야. 지지. 서렌 쳤네.
쳤잖아. 응.
<laughs> Good.